안녕하세요. 저는 노원구 마을공동체 지원센터의 든든한 지킴이 김소라입니다. 반갑습니다. 올 한 해 코로나19로 가장 힘들었을 사람은 누굴까라는 생각을 해봤어요. 많은 분들이 고3이다 아니면 누구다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막상 집에서 아이들을 돌봐야 하는 엄마들을 생각해주는 분들은 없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돌봄으로 인해서 가장 고민이 많았었던 부분들이 아마 엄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 행사를 기획하게 되었고요. 그러한 엄마들의 수고로움을 가족 구성원 중에 누군가가 격려해주고 위로해주면 좋겠다라는 생각에 이 행사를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하고 있는 마을 공동체의 기본 단위가 가족 공동체에서 비롯된다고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아마도 이번에 찾아가는 마을산타 행사가 더 의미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행사의 신청자는 바로 배우자, 남편이세요. 그래서 그동안 좀 쑥스러워서 이야기 못했던 내용들을 좀 담아서 저희가 대신 전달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에서 사연을 받게 되었고요. 그 중에 되게 재밌는 사연들이 많았어요. 팬클럽 명번이라고 하셨던 분이 계셨거든요. 그래서 밤하늘에 반짝이는 별처럼 당신을 사랑한다라는 문구라던가, 또 갱년기다 보면 덥거든요. 수시로 창문을 자주 연다고 그러면서 본인께서 더 잘하시겠다고 그런 말씀 주신 분들도 계셨습니다. 네, 저희가 보내드린 선물 안에는 수제 쿠키와 더치커피가 들어가 있습니다. 지난달 행사에서 한 친구가 내민 쿠키를 제가 맛을 보게 되었는데요. 그 쿠키를 먹는 순간 그동안의 스트레스가 확 풀린 듯한 그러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 마법의 쿠키는 발달장애인 친구들이 만든 수제 쿠키인데요. 집에서 받으신 그 쿠키를 드시면서 내 아이가 만든 정성스러운 쿠키다라는 생각을 하시면서 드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에 같이 넣어서 드리게 되었습니다.
쿠키 작업은요, 저희 발달장애 아이들이 학교를 다니면서 가장 먼저 배우고 연습하는 작업 중에 한 가지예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파란 동그라미 협동조합을 통해서 저희 아이들이 쿠키를 만들었다는 거는 하나의 결실을 얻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결실을 통해서 이 아이들의 꿈이 이루어지고 이 아이들의 또 생활이 이루어지고 이 아이들이 앞으로 살아갈 수 있는 어떤 방향을 제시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쿠키 하나 만드는데 저희 아이들이 온갖 열정을 갖고 있고요. 이 쿠키를 드시는 분들은 저희 아이들의 꿈을 먹는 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희가 이번에 찾아가는 마을산타 행사를 진행하면서 정말 그 물건 하나하나 분류하고 작업하는 과정 속에서, 배달하는 과정 속에서 택배 <laughs> 하시는 분들의 어려움을 너무나도 뼈저리게 <laughs> 느끼는 순간이었어요. 신청하신 것을 지역별로 구분했고요. 그리고 하나하나 포장하고, 그래서 이틀 동안 아침부터 저녁까지 노원구 19개 동을 다니는데요. 정말 힘들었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멀미를 하지 않는데 <laughs> 그날은 멀미를 할 정도로 대단히 힘들었던 그런 시간이었어요. 그래서 같이 했던 많은 분들이 택배 하시는 분들의 수고로움과 어려움을 절실히 깨닫는 날이기도 했습니다. 고맙습니다. 저희 선물을 받으셨던 분들이 많은 후기들을 올려주셨어요. 몸이 아파서 되게 우울했던 한 해였는데 위로의 선물을 받았다. 그리고 침체된 내 마음에 활기를 줬다라는 말씀도 해주셨고요. 그리고 아이들만 계속 챙겨줬던 성탄절인데 막상 어른이 돼서 받으니까 정말 내가 아이처럼 마냥 기뻤다라는 그런 말씀들을 많이 주셨어요. 그래서 지금 코로나19로 많이들 힘드신데 삶에 또는 마음에 활력을 불어드린 것 같아서 대단히 뿌듯했습니다.
예, 오늘 선물 감사합니다. 이게 또 산타크로스가 되셔가지고 선물을 보내주셔가지고 감사의 어떤 영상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내년도에는 더 좋은 마을 공동체 활성화하는데 저도 큰 힘을 보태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산타크로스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올해 참 많이 힘드셨지요? 그럼에도 지금까지 잘 해오고 계심에 격려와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 앞으로도 어려운 상황이 생기더라도 우리 모두 함께라는 이름으로 마을 안에서 잘 이겨낼 수 있다라고 믿습니다. 2021년도에도 저희 마을지원센터는 찾아가는 마을 산타처럼 더 적극적으로 주민을, 마을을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내년에도 저희와 함께 해주실 걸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